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들이 많이 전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현재 여군에 대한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최근 어떤 보도를 보니까 이번에 부사관학교에서 졸업한 470명의 부사관 중에서 420여 명이 여군이라고 하는 그런 보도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우리 여군들은 우리 군에 아주 필요하고 중요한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젠더 갈등이 이제 군에까지도 이렇게 표출이 되는 것에 대해서 저는 심히 걱정이 됩니다. 우선 분명히 해둘 것은 군에 여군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사람도 모자랄 뿐만 아니라 이 여자들이 군에서 군복을 입고 해야 될 일들이 많습니다. 간호뿐만 아니라 전투원으로서 해야 될 일이 많다는 것이죠. 매우 중요한 우리의 전투 요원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군들 활용에 있어서 아주 큰 잘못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우선 지휘관들이 여자 군인이라고 그래서 불필요한 배려와 편애를 했다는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특히 전투를 해야 되는 전투병과에 있는 여군들, 보병이라든지 기갑, 포병 이런 병과에 있는 여군들에 대해서 배려를 해준답시고 여군들조차도 원하지 않는 그러한 배려를 했다는 것입니다. 예컨대 훈련을 나가면 훈련에 대동하지 않는다든지 남들하고 똑같이 텐트를 치는 게 아니라 더 큰 텐트를 남들한테, 특히 남군들한테 쳐주라고 한다든지 이러한 것들을 한 것이죠. 특히 역겨운 것은 이쁘장하게 생긴 여군이라고 그래서 화보에 내보내고 마치 이쁜 여군이 우리 여군의 대표인 것처럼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쁜 여군이 왜 필요합니까? 저는 아주 이런 것들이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군들조차도 원하지 않고 또 기대하지 않는 그러한 특혜를 줌으로 해서 남군들로 하여금 불편함을 초래하는 건 물론이고 사기와 단결에 악영향을 미쳐서 오늘날 사회에 있는 불필요한 젠더 갈등이 급기야는 군에까지 들어왔다고 생각합니다. 지휘관들은 여군들을 남군하고 똑같이 취급하십시오.
그 다음에 우리 국방부는 전투병과에 해당하는 여군의 체력 등급을 따로 조정하시기 바랍니다. 여자 군인이 드론 조종사나 정보 분석관, 통신 분야 이런 데에 있어서 근무하는 것은 저는 아주 우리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기관총을 들고 포탄을 들어야 되는 그러한 직책에 있는 군인이라면 남자든 여자든 체력 조건이 똑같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체력 조건이 똑같이 되는 그런 여자들만 그러한 병과와 그러한 직위에 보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그렇게 하지 않고 여군은 20kg만 들어도 되고 남군은 40kg를 들어야 된다고 그러면 그게 어떻게 공평하겠습니까? 제가 보기엔 여자들도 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극소수의 일부 여군들 같은 경우에 이러한 특혜나 편애를 즐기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사람들은 빨리 퇴출을 시켜야 됩니다. 자기가 여자라고 그래서 그것을 활용해서 특혜를 받으려고 하는 그러한 심보를 가진 여군이 있다면 군에서는 필요 없습니다. 남자들은 군인이 안 되려고 그러고 여자들은 군대를 좋은 직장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는데 군대는 직장으로서는 직책에 따라 좀 틀리지만 특히 전투병과는 아차 하면 죽을 수 있다는 걸 각오를 하고 들어와야지 아침 9시에 출근해서 6시에 퇴근하는 그러한 일반적인 직장이라고 생각하면은 대단히 위험해요. 전투병과에 근무하는 사람들은 남녀를 불문하고 자기는 언제든지 목숨을 내놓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군대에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저는 근본적으로는 여성 징병제에 대해서 찬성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하면 안 되고 우선 1단계로서는 여성이 병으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열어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병 봉급이 앞으로 월 200만 원이 되면은 여성들 중에서 나도 병으로 들어가서 월 200만 원 숙식 제공이 되는 그러한 군인이 돼서 뭐 통신을 하든 뭐 컴퓨터를 전공을 하든 군인이 되면 공부할 수 있는 기회도 있으니까 그런 기회를 해서 국가에도 기여하고 내 개인 발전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다. 이런 거는 문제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만약에 내가 전투원이 되겠다, 보병이 되겠다. 왜 여자가 보병이 되겠다고 하는지 아십니까?
여자가 보병병과가 되면 진급의 기회가 그만큼 넓어요. 그러니까 보병이 되고 싶어 하는 겁니다. 그러나 보병이 되려면 체력이 돼야 돼요. 남군은 40kg를 들고 여자는 20kg만 들어도 된다? 그건 안 되죠. 그러니까 체력 조건이 되는 여자만 전투병과에 와야 되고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체력 조건이 되는 사람만 전투병과에 와야 돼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전투병과 외에도 전투지원병과라든지 전투근무지원병과에 많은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병과로 가서 다소 진급은 어렵더라도 거기서 자기가 기여를 하면은 되는 겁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격앙되게 얘기를 하는데 저도 반성할 부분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죄 없는 사람부터 돌을 던지라고 하셨기 때문에 제가 특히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어느 누구도 이러한 비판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러나 지금과 같이 엄중한 시기에 우리가 군내에서 젠더 갈등을 논할 때가 아닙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빨리 시정이 되어야 됩니다. 특히 이렇게 많은 여군들이 들어오는 시점에서는 남자, 여자 구분 없이 직책에 따라서 특히 체력 조건이 동일해야 되고 그 체력 조건을 전투병과에서는 더욱더 엄중하게 해야 됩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